알았어.
한국어 진짜 잘하는데?
그러니까 우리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우리보다 더 잘하는데. 삼촌한테 해봐야죠.
하이파이브. 어이.
삼촌 몇 살이라는 것 같아? 오, 잘. 오, 멋있다. 이렇게 알았죠?
우동 좋아하네.
오, 잘한다.
아,
네, 왕장님, 이거도 먹어봐.
김밥 먹을래?
써.
아, 안 먹을래? <laughs>
<laughs>
어떡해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나야 맛있어요, 윙크.
오! 오! 윙크할 수 있어?
오, 양쪽 다 윙크 할 수 있네.
귀여워. 귀엽다.
<laughs> 귀엽다. 놔줄게.
면도 먹을래? 이렇게 면?
우리 왕이야. 왕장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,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
뭐해? <laughs>
방금. 이렇게 오뎅도 넣고.
오, 아, 해볼 수 있어?
아우, 맛있어. 맛있어.
부드러워, 진짜.